자, 일 차시 디딤 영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일 차시는 수열의 극한 내용 같이 다뤄볼 거예요. 이번 수업 잘 들으셔야 여러분들 본 수업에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거니까요. 열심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쵸? 우리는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수열. 우리가 수학 일 때 배웠던 개념이죠. 요거 알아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극한 우리 어디서 배웠어요? 수학 이? 그쵸? 함수의 극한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개념을 빠르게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열부터 확인해 볼게요. 우리 수열 이제 차례로 나열한 수의 열 이렇게 하긴 했지만 어, 수학 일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수학적인 표현으로 수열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어떤 식으로 배웠었냐면요. 자연수 전체의 집합 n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 r로의 함수다. 그걸 옆에 그림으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우리가 항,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부르는 거 있죠. 항의 번호라고 부르는데 그 항의 번호에 각각 그 항의 값들이 대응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의역의 원소 하나하나에 각각 하나의 값이 대응되는 구조를 우리는 함수라고 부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수열이라고 하는 것도 자연수 집합에서 실수 집합으로의 함수다라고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기억해둬야 되는 것은 이 수열이라는 것도 결과적으로 함수의 일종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극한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그쵸? 어떠, 이제 뭐 무한대로 가까 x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 즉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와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지만 그것들은 좀 여러분 알고 있다 생각하고 넘어가고요. 자, 지금은 특정한 실수값으로 가까이 가는 경우를 한번 그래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a라는 값으로 한없이 가까워지는 경우에 지금 주어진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쵸? 알파라는 실수, 어, 함수값으로 점점 가까이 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렇게 x의 값이 어떤 값, 어떠한 실수값 a로 가까이 갈 때 함수값이 특정한 함수, 실수값 알파로 가까이 가고 있다면 우리는 그 함수를 수렴하는 함수라고 부르게 되고요. 아, 어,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수렴한다, 알파로 수렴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것을 우리는 기호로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알파다 이런 식으로 기호로 자주 표시를 해왔습니다. 자, 근데 항상 이렇게 어떠한 한 실수값으로 가까이 가는 경우만 있는 게 아니죠.
어, 예를 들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아, A로 가까이 갈 때 함수값이 한없이 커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땅이 꺼지는 식으로 이렇게 한없이 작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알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우리 수렴하지 않는 경우는 전부 발산으로 통칭하게 되고요. 아까처럼 양의 무한대, 뭐 한없이 커지는 경우는 우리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한없이 작아지는 경우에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하곤 했었죠. 음. 이걸 알고 있다면 오늘 수열의 극한도 새로운 내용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본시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했듯이 수열이라고 하는 것은 정의역이 자연수이다 뿐이지 결과적으로 하나의 함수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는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많이 배워왔습니다. 그러면 이 수열이라고 하는 것도 결과적으로 극한이 있지 않을까라는 게 이번 시간의 주제예요. 자, 실제로 수열의 극한이라는 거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 우리가 수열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들고 와볼게요. 에이엔을 이제 n분의 일, n분의 n 플러스 일, n분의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좀 들고 와보려고 그래요. 자, 근데 우리 한번 n의 값, 즉 자연, 어, 정의역의 값이 어디로 변할 수 있는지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n의 값이 음의 무한대로 가까이 간다 생각할 수 있나요? 없죠? 어, 아무리 작아봐야 일이 끝이거든요. 그러면 뭐 이거는 극한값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함수처럼, 아까 우리가 봤던 함수처럼 어떠한 실수값으로 가까이 가는 거 우리 생각할 필요 있을까요? 함수 같은 경우에는 A, A 주변에도 무수히 많은 정의역의 값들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정의역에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함수의 극한을 생각했던 건데, 자, 근데 지금 우리는 수열, 자연수 집합이 정의역인 경우거든요. 자, 그럼 이에 가까운 정의역의 원소 이런 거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봐야 일과 삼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어떠한 특정한 자연수에 가까운 값이라고 하는 것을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수열의 극한에서는 좀 더 단순하게 그냥 n의 값이 한없이 커졌을 때, 즉 함수의 극한에서 x가 양의 무한대로 가까이 가, 아, 한없이 커질 때 이런 경우를 생각하는 것과 마찬 것처럼 어, 수열에서는 n의 값이 한없이 커지는 경우만 고려한다 라는 거 한 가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생각할 건 단순해요. n의 값이 커질 때 그 항의 값이 점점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변화를 예측하시면 됩니다. n분의 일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n의 값에 한번 순차적으로 값을 넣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에 일 넣어볼게요. 일이죠. 이 넣어볼게요. 이분의 일이죠. 삼 넣어보면 삼분의 일일 거고요. 만약에 이게 더 커져서 여러분들 엄청 큰 값 생각해 볼게요. 백조 넣어봤어요. 그러면 이거는 백조분의 일이죠.
더 커질 거예요. 더, 분모는 더 커질 거예요. 자, 그럼 요거의 변화를 조금 생각해 볼게요. 값이 어떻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점점 줄어들고 있죠. 자, 근데 점점 줄어든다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떻게 돼, 이제 지금 요 값이 어떠한 뭐 한계값이 있나요? 아니면 계속 작아져요? 그쵸? 어떠한 지금 한계값이 있다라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 어떠한 한계값? 영. 그쵸? 지금 보시면 이 n분의 일이라고 하는 구조를 보시면 자연수분의 일이거든요. 결과적으로 양수분의 양수. 그러면 이 전체 값은 무조건 양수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영보다는 무조건 커야 돼요. 근데 영보다는 무조건 크지만 n의 값, 분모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전체 값은 작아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영보다는 크지만 계속 작아질 수밖에 없는 운명, 즉 영에 가까워질 운명이다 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이, 이제 식의 구조로 살펴볼 수도 있겠지만 어, 좀 더 눈으로 보기 쉽게 그래프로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볼게요. 뭐 이제 여기 x축에, x축 대신에 n축, 자연수를 표시할 수 있는 축을 그려보고요. y축에 항의 값을 표현할 수 있는 축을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자연수 일, 이, 삼 이것들이 정의역이니까 아마 그래프는 점점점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더 나아가서 백조 이것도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는 일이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는 그거의 절반에 해당한 이분의 일, 그 다음에는 삼분의 일. 얘가 점점 점점 줄어들 것이고요. 그 다음 백조를 넣었을 때는 백조분의 일, 매우 작은 값이 될 테니까 사실 선생님이 여기서 찍으면 그 n축, 가로축과는 거의 차이도 안 날 만큼 미세하게 위쪽에 찍히게 될 거예요. 즉, 이 그래프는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오는 구조를 가지는데 x축에 한없이 붙는, 즉 항의 값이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구조를 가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얘는 점점 점점 더 가까이 붙겠죠. 자, 그럼 얘는 지금 n의 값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어떠한 값에 가까이 간다? 영에 가까이 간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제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게 되냐면요. 어, limit, 이제 우리는 한없이 가까워지는 경우를 생각할 겁니다. n의 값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그 극한값, 이제 an이라고 하는 것의 극한값은 어떻게 되느냐? 영이라는 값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우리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다시 읽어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값은, an의 극한값은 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호 표시는 여러분들 함수의 극한에서 많이 봐왔던 거니까 익숙하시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럼 두 번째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n분의 n 플러스 일, 얘는 어디로 가까이 갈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일이라는 거 느낌 오세요? 자, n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값을 넣어서 확인해 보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을 넣으면 일분의 이, 그 다음에 아, 어, 그쵸? 이를 넣으면 이분의 삼. 아까처럼 선생님 백조 이런 거 넣게 된다면 백조분의 백조 일. 자, 근데 백조분의 백조 일 값 생각해보면 어, 뭔가 일보다는 조금 크긴 한데 일보다 일인, 일은 아니지만 점점 일보다는 아주 조금밖에 안 큰 거죠. 자, 근데 처음엔 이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일보다 좀 많이 큰 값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작아졌는데 일보다 약간 큰 값으로 갔어요. 그럼 얘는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을까? 그쵸? 일에 가까워지고 있겠다라는 거 파악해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얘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구조를 조금 다르게 보면요. 이 식은 n분의 n, 즉 일에다가 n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더한 형태로 볼 수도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얘는 뒤에 있는 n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에 주목을 해볼까요? 얘 아까 어디로 가까이 간다고 했어요? 영으로 가까이 간다고 했죠. 거기에 고정값 일이 더해져 있는 형태예요. 그럼 얘는 일 더하기 미세한 거 이런 식으로 되는 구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영에, 아, 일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파악해 볼 수도 있겠죠. 음, 이렇게 식의 형태로 파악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건 조금 빠르게 넘어갈게요. n에다가 여러분들 넣어서 확인해 보시면 아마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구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 왔다리 갔다리라고 표현한 이유가 뭐냐면요. 찍어볼게요. n이 일일 때 마이너스 일, n이 이일 때 이분의 일, n이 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 n이 사일 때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뭔가 x축의 위, n축의 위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지만 그 진폭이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처음에 일에서 이분의 일, 그 다음에는 삼분의 일, 그 다음에는 사분의 일. 진폭이 점점 작아지면서 n축에 가까워지고 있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얘도 결과적으로 함수의 값이 영, 항의 값이 영에 가까워지고 있는 구조, 즉 극한값이 영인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n의 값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항의 값이 어떠한 값에 가까워질 때 우리는 그것을 수렴하는 수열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기호 표시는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수열들이 항상 수, 수렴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여러분들 함수의 극한에서 살펴봤듯이 발산하는 케이스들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수렴하지 않는 모든 케이스, 수렴하지 않는 경우는 우리는 모두 발산이라고 표현하지 않, 어, 발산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수렴의 반대말이 발산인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케이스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게요. 함수의 극한이랑 매우 다, 비슷할 거예요. 자, 에이엔 보시면요. 지금 항의 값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쭉 해서 n의 제곱으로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값 여러분들 한눈에 봐도 알겠죠? 일, 사, 구, 십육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커지는 구조죠. 이런 식으로 n의 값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항의 값도 한없이 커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bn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육 이런 식으로 쭉 작아지고 있는 구조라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즉 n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 함수 값은 한없이 작아지는 경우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위의 케이스 한없이 커지는 경우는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값은 무한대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우리는 이것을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아래 케이스는 n의 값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bn의 항의 값은 음의 무한대로 가까이 간다. 즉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이것을 우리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음. 자, 그러면 마지막 케이스 어떤 케이스 있을까요? 음, 여러분들 함, 그 함수의 극한에서 살펴봤듯이 진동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거는 좀 그림으로 가져와 봤어요. 에이엔이라고 하는 함수, 함, 어, 수열을 좀 생각해 볼게요. 마이너스 일의 n제곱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n의 값을 순서대로 넣어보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이런 식으로 똑같은 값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그래프가 지금 왼쪽에 볼 수, 볼 수 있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조금 다른 버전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곱하기 n. 값을 여러분들이 n의 값에 순차적으로 넣어보시면요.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 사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구조를 볼 수 있는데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게 되면요. 왔다리 갔다리는 하는데 점점 진폭이 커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진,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진폭이 일정하거나 아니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진폭이 점점 커지면 우리가 이 수열이 어떠한 한 값, 한 실수값에 가까이 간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경우도 발산에 해당이 되고요. 우리는 이 경우를 이제 진동 발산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구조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우리는 이제 수열의 극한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 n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 어떠한 한 실수값으로 항의 값이 가까워지는 경우, 이런 경우는 우리는 수렴하는 수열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수렴하지 않는 모든 케이스는 우리가 발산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발산해서 꼭 세 가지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대표적인 경우 세 가지를 보게 되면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즉 항의 값이 커질 때 함, 항, 어, n의 값이 커질 때 항의 값도 한없이 커지는 경우를 우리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반대로 음의 무한대로 발사, 발산하는 경우도 있겠죠. 한없이 작아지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있을 것이고요. 아까 봤던 것처럼 진동하는 경우가 있겠다. 이렇게 구조를 나눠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개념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잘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고요. 어, 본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설명, 직접 설명해 볼 거고요. 관련된 문제를 해결해 보면서 어, 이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딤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봅시다.